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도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 펴도록 하시겠습니다. 다 피셨다 믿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아멘. 오늘 기도의 마지막 날, 교회 안의 다윗의 장막의 회복, 마지막 기도에 예, 여러분들과 함께 이 본문 말씀으로 나눌 말씀의 제목은 공동체의 가장 높은 부르심입니다. 공동체의 가장 높은 부르심. 아, 물론 이 방 안에 계신 분들 중에 앞에 기도회 삼 일을 다 함께 참여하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아, 우리가 한 앞, 이전에 삼 일 동안에 계속 나눈 것이 무엇이었냐? 다윗의 장막의 회복, 다윗의 장막의 핵심은 무엇이었냐? 바로 휘장 없는 언약궤였다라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꿈꿀 수도 없었고 심지어는 허락되지도 않았던 휘장이 걷어진 이 언약궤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인간과 완전히 연합되어지는 그 놀라운 예수의 부활 이후에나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었던 그 언약궤, 가림막 없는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 친밀함 속에서의 연합, 하나님의 가시적인 영광, 그것이 바로 이 다윗의 장막의 회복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놀라운 임재를 자기 혼자 누리는 것도 이미 놀라운 일인데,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완전히 막 하나님 앞에 진짜 헌신되어가지고 약간 특별한 이, 이 존재들 있잖아요. 우리 시대에도 그분을 보면서 야, 저런 목사님, 와, 저런 분 정말 위대하다, 정말 기름 부으심이 있다, 와, 정말 깊은 계시가 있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러한 하나의 인물로 구약 시대에 일어나는 것도 굉장히 놀라운 일이고 감동받을 만한 일인데, 다윗의 위대함은 무엇이냐? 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것을 자기 혼자 한 것뿐만 아니라 공동체와 함께 담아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의 장막의 위대함이에요. 다윗 혼자 마치 슈퍼스타 같이 어떤 선택받은 하나의 인간이 그러는 것도, 만약 그런 말씀이 기록됐다 하더라도 우리는 참으로 감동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고 야, 놀랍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근데 다윗은 그걸 혼자 한 게 아니라 온 나라, 온 공동체, 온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함께 누리고 함께 담아내고 함께 경험하고 온 나라가 임재 중심의 나라, 임재로 나아가는 나라로 함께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도 다윗의 장막의 수축에 대해서 사도 야고보가 선포하면서 뭘 선포했다라고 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냐면 바로 one new man을 선포한 거예요. 진정한 교회, 하나님의 마음속에서 타오르고 있었던 진정한 교회 공동체의 회복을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장막, 마지막 때의 다윗의 장막의 수축의 예언을 성취하심으로써 그것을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장막, 오늘 마지막 날 우리가 함께 나눌 다윗의 장막 회복, 이 마지막 때의 교회 안에서 회복되어야 되는 다윗의 장막의 핵심, 또 하나의 기둥은 무엇이냐? 바로 공동체가 다 함께 가장 높은 부르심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하나의 목사, 어떤 하나의 예배 인도자, 어떤 하나의 기름 부음 있는 특별한 자가 아니라 온 공동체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온 공동체가 하나님과의 친밀함 안에서 가장 높은 차원, 신약 성경에서는 그것을 무엇이라고 표현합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나아가는 교회가 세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다윗의 장막의 아주 중요한 핵심인 것입니다. 구약 공동체에, 구약 성경에 보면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죠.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홀로 어마어마한 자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형제, 열한 형제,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스라엘 땅에 있다가 그 요셉 한 명의 놀라운 하나님 앞에서의 담대함으로 일어섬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돼요? 보호받고, 그리고 그들도 함께 그 고센 땅에서 보호받고 그들이 그곳에 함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요셉 혼자 하나님 앞에 일어나는 일이었어요. 다니엘은 조금 다릅니다. 다니엘은 그 포로 기간 동안에 이 세 명의 이름은 저는 절대 외워지지가 않아요. 너무 어려워, 이 친구들의 이름은. 사드락, 아벳느고, 메드락, 이 세 명의 친구와 함께 그 바벨론 제국과 그 앞으로의 네 제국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이방 제국 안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공동체로 일어섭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 근데 다윗은 삼용사도 아니고 삼십용사도 아니고 백 명도 아니고 이백 명도 아니고 사백 명도 아니고 온 민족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용사들로서, 예배자들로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체적으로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시적으로 보고 나라를 세워나가는 민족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보세요. 그 공동체가 어디서 시작하는지 보십시오. 아둘람 굴에서 시작합니다. 아둘람 굴. 이 이름만 들어도 아둘람, 너무 칙칙하고 이 너무 너무 우울하고 이 막 끈적끈적한 이 이름 아둘람 굴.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누구랑 시작했는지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교회를 이제 제가 개척해 보잖아요. 개척하고 있잖아요. 교회를 개척할 때 막 임지훈 전도사님 같이 막 예배에 기름 부으시 있는 리더들이 오고 막 입만 열면 막 불을 토해내는 막 중보 기도자들이 붙고, 아 그런 중보자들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목소리가 커요 우리는. 그럼 막 막 막 미디어에 막 화려하게 할 수 있는 팀이 붙고 막 막 클릭 한 번만 하면 막 쓰리디 효과가 막 유튜브에서 막 쏟아지는 애들이 붙고, 그렇게 해서 개척하면 얼마나 신날까. 할렐루야. 근데 이 아둘람 굴에는 그런 사람들이 안 모였다는 거야. 누가 모였는지 한번 보세요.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다윗의 형제와 아버지가 누굽니까? 다윗을 아들로도 안 친 가족이잖아요. 별로 날 좋아해주는 가족이 아니에요. 내 형제가 나를 막, 이 막 서포트해주고 막 아이고 다윗아 네가 힘들구나 막 용돈도 쥐어주고 이런 형제들이 아니었어요. 아들을 다 불러와라 했을 때 아예 빼먹는 집안이었어요. 빼먹는 집안. 얼마나 이 다윗을 싫어했으면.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모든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누구예요 이게? 한마디로 요약하면 찌질한 애들만 온 거예요. 찌질한 애들만. 나는 이 나라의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인데 이왕이면 싸움도 잘하고 돈도 좀 있고 한 성 한 채쯤 갖고 있고 내가 뭐 말할 수 있게 막 금은 보화가 가득한 그런 자들이 왔으면 참 좋겠는데, 한마디로 별로 데리고 싶고 있지 않은 애들만 사백 명 모인 겁니다. 근데 다윗의 위대함은 예수님의 예표 같지 않으세요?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열두 명을 좀 생각해 보세요. 한 명은 아예 예수 배신하고 그냥 죽이려고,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죽였고, 한 명은 맨날 예수님 따라오라고 하면 맨날 물고기 잡으러 다시 돌아가고, 열심당원 세리, 그때 당시에는 아주 죄인 취급받던 세리, 별로 저에게 고르라고 하면 별로 안 고를 열두 명을 고르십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도 예수님도 위대함이 뭡니까? 자신의 기름 부으심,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 자신이 경험한 영광의 수준까지 이 찌질이들을 일으켜 세우신다는 겁니다. 다윗은 거인을 쓰러뜨리는 자이언트 킬러였습니다. 근데 나중에 다윗의 용사들을 묘사하고 있는 역대 상하, 역대하에 있는 글, 그 글들을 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거인을 때려잡는 자이언트 킬러들이 한 명 다윗이 아니라 여러 명이 일어납니다.
다윗은 예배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찬양과 경배 가운데 깊이 경험한 자였고 예수를 본 자였습니다. 그게 언약궤잖아요. 휘장을 거쳐놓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담아낼 수 있는 신령한 노래를 하고 수금과 제, 제금을 연주하고 비파를 연주하고 하나님 앞에서 놀라운 찬양과 공교한 연주를 올려드리는 수많은 레위인들과 예배자들을 자신의 공동체 안에서 세웁니다. 다윗은 원맨쇼를 하는 자가 아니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자신이 누리고 있던 것을 남들에게 모두 함께 나눌 수 있을 뿐 아니라 자신만큼, 아니 오히려 자신보다 더 위대한 공동체를 세울 수 있었던 자, 그것이 다윗의 장막의 핵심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다윗이 하나님과 그 자신이 일대일로 누리는 그 어마어마한 구약 인물이 누리는 그 친밀함, 아까 말했듯이 구약 인물의 한 명만 그렇게 일어나도 우리는 엄청나게 놀랄 건데, 아니 지금 신약 시대에나 누릴 수 있는 저 친밀함을 저 구약 인물인 제가 어떻게 누렸지라고 하면서 우리는 엄청 감동하고 성경을 보면서 눈물 흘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할 건데, 다윗은 자신이 누렸던 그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깊은 친밀함을 공동체 차원으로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공동체 차원으로 그것을 끌어올렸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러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누렸던 하나님과 세 분인데 한 분이고 한 분인데 세 분인 인간의 말로는 묘사할 수 없는 가장 깊고 깊은 차원의 코이노니아의 연합. 그것을 뭐라고 하세요? 아버지와 아들이 그렇게 하나인 것 같이 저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와 동일한 연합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게 예수님의 기도 아니었어요? 더 나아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한 일을 니네도 할 거야. 나만 뭔가 특별해서, 물론 예수님은 특별하죠. 근데 나만 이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너희들도 내가 한 일을 행할 것이며 더 큰 일도 하리라. 아버지가 나를 이 땅에 파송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파송하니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으니 내 발 앞에 부복해라 이랬습니까? 내가 세상을 이기었으니 뭐라 그래요? 너희들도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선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하고, 요한일서에선 청년들아 너희들이 세상을 이기었다라고 하고, 계시록에 가서 뭐라 합니까? 교회여 너희들이 공동체로서 세상을 이기는 자로 일어날지어다. 이것이 예수의 다윗의 장막의 회복인 것입니다.
계시록에서 말하지요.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음을 당하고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누굴 묘사하는 겁니까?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묘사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렇게 아름다운 분이다. 예수님이 이렇게 놀라운 분이다. 예수님이 이렇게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했다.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분이시다라고 지금 새 노래를 부르는 거잖아요. 근데 그 다음 구절을 보세요. 거기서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계시록 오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찬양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높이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래서 너희들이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 하겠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들이 되어 예수와 함께 통치하는 자들로서 일어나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장막의 회복에 대한 예언은 아모스 구 장에서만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스가랴 십이 장에서도 놀랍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고 있느냐? 스가랴 십이 장 팔 절에 보면 그날에, 마지막 날에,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마지막 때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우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신약시대에 예수께서 우리를 one new man 삼으심으로써 사도행전 십오 장에 이스라엘 민족과 이방인들을 하나님 안에서 벽을 허물고 하나 되게 하심으로써 이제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약속들은 모두 교회를 향한 약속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 약속 가운데 동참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교회를 보호하리니 여러분들 중에 약한 자가 마지막 날에는 다윗 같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최소치는 다윗입니다. 여러분 만약 다윗만큼도 못 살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미니멈 라인, 배수의 진, 최소 이만큼은 다윗인 거예요. 그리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겠고, 이 얼마나 신성모독 같은 말인가. 예수님 신성 모독했다고 돌 맞아 죽을 뻔한 사건이 요한복음 십 장에 나오거든요. 그때 예수님 뭔 말했는지 아세요? 성경이 너희들을 신이라 하지 않았느냐. 만약 제가 오늘 밤, 오늘 낮에 이 기도 모임을 마치고 저 앞에 나가서 아니면 다른 교회에 가서 설교를 하는데 여러분이 신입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단 대책위원회에게 저의 이름이 탁 올라가겠죠. 어, 이, 이 교회 가면 안 된다고 막 그러겠죠. 예수님도 똑같았어요. 예수님이 시편 팔십이 편에 너희들보러 엘로힘이라 하지 않았느냐, 신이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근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하는 것으로 왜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날 왜 이단이라고 그러냐 라고 예수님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신의 아들, 그게 여러분들 아닙니까? 왜 하나님의 아들 이름은 안 이상한데 신의 아들 이름은 이상한 것 같으세요? 물론 어디 가서 나 신의 아들이야 이런 말 하지 마세요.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의 마음속에 여전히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예수님이 말하고 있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구약 인물인 다윗이 이걸 알았다니까요. 여러분들 질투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보다 어린 나이일 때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에 미국에 가서 성경을 읽다가 그 사도행전 십삼 장을 보고 다윗을 보고 얼마나 하나님께 열받았는지 아세요? 진짜 짜증나는 거예요. 아니, 이 사람은 구약 인물인데 이런 걸 다 알고 경험하고 살아가던 인물이, 하나님 나도 알고 싶습니다. 내가 더 잘 알아야 되잖아요. 나는 예수가 내 안에 사시잖아요. 성령이 내 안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청년의 때에 이러한 질투를 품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한 야망을 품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신적 가족에 동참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거예요. 그게 교회이고 그것이 다윗의 장막이 비춰주고 있었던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림자와 같이 교회를 향해서 내가 원하는 공동체가 이거다. 한 사람의 원맨쇼가 아니라 놀라운 담임 목사가 있는 하나의 교회가 아니라 온 교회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는, 온 교회가 나의 임재 안에서 다같이 하나가 되어 나와의 코이노니아를 누리는, 온 교회가 너희들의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고 조상에게로 돌아가는, 사도행전 십삼 장 다윗의 묘사 아닙니까? 그래서 다윗의 장막의 완성은 사도행전 십오 장에 사도 야고보가 선포한 것처럼 주의 임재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 공동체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교회 공동체는, 이 교회 공동체는 모든 지체가 하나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오늘 설교 제목과 같이 가장 높은 차원의 부르심까지 함께 성장해 나가는 그러한 공동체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둘째 날에 여러분들과 나눴던 예언이 그래서 교회에서 너무 중요한 겁니다. 내 옆에 있는 지체에 덕을 세우고 내 지체를 성장하게 하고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위로하고 권면하는, 그래서 네가 이기는 게 내가 이기는 거고 내가 이기는 게 네가 이기는 것이라는 이 공동체의 믿음을 품을 수 있는 교회, 그 교회가 바로 다윗의 장막의 회복을 경험하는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다윗의 장막은 신약교회의 오중직임의 예언적인 그림인 것이고, 그리고 시편 백삼십삼 편에 온전히 하나 되어 연합하여 동거하는 형제들의 모습의 예언적인 그림자인 것이고, 더 나아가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선포하고 계시는 완전한 연합의 그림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장막의 회복은 예배 운동하는 교회만 외칠 것이 아니라, 기도 운동하는 교회만이 외칠 것이 아니라, 어떠한 특정한 프로그램이나 사역을 하고 있는 교회가 외칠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가 소망해야 합니다. 모든 교회가 끊임없는 기도와 예배 안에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임재 안에서 영광 안에서 회복하시는 가장 높은 차원의 부르심으로 함께 성장하는 교회에 대한 소망, 교회에 대한 열정, 그것이 여러분들 안에서 온전히 타오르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조금 더 기도하시다가 우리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